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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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왜 이런 걸 시켜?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제가 이러고 나온 이유는, 그리고 저희가 사이버 트럭을 준비한 이유는 바로 저희 모카 드디어 백이십만 구독자를 달성했기 때문입니다. 와, 백이십만 구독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백이십만 달성 기념으로 저희가 사이버 트럭을 여러분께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덧붙여서 테슬라 모델 쓰리 세 대를 드리기로 했어요. 게다가 백만 원 상품권도 드리기로 했습니다. 라고 생각한다면 사실은 아니고요. 사이버 트럭을 준비한 건 맞아요. 테슬라 모델 쓰리 세 대를 제공하는 것도 맞습니다. 그리고 백만 원 상품권을 드리는 것도 맞아요. 그런데 저희는 아니고요. 저쪽으로 넘어가서 좀 더 자세한 말씀 드리도록 하죠. 네, <laughs> 사실은 그건 아니고요. 바로 리볼트에서 이번에는 사이버 트럭을 직접 주는 이벤트, 그리고 모델 쓰리 세 대를 주는 이벤트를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직접 가서 살펴보시죠. 이야, 바로 이 차구나. 와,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아, 사실은 전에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이게 여러분들께 드리는 차잖아요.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감히 발로 차지 못하고, 어휴, 혹시라도 지문 묻었나? 다 닦아드려야지. 이 공간 뭔지 아시죠? 지난번에 저희가 영상 보내드렸잖아요. 이 전기차를 가장 멋지게 전시하고 가장 멋지게 판매하는, 그리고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전기차만 판매하는 그런 서비스가 바로 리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리볼트가 이번에는 저희 모카 백이십만 구독자와 어떻게 딱 맞게 이벤트를 진행해 주신다고 하네요. 로또도 되는 데서만 됩니다. 저희 모카 구독자님들이 지난번 헤이딜러 이벤트 이런 거 많이 당첨되셨어요. 그리고 저희 모카 구독자님들에게는 백만 원씩 더 드린다고 하니까 여기서 구독하고 그리고 이어가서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리볼트 이벤트 엄청나죠. 지금 여기 사이버 트럭도 제공되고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테슬라 한 대도 아니고 두 대도 아니고 세 대. <laughs> 잠깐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준다는 얘긴데 금액으로 치면 이게 얼마나 엄청난 거야 도대체. 이래도 되는 건가? 보통 어지간한 백화점에서 자동차 준다 그러면 한 대 주잖아요. 깡통으로 한 대, 뭐 그랜저 한 대, 뭐 이런 거잖아. 그런데 그것도 아니야. 지금 사이버트럭 이거 가격이 일억 사천만 원짜리 차입니다. 우리나라 들어오려면 한 이억쯤 들어요. 그리고 <laughs> 저기 있는 모델 쓰리도 중고가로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 되는 그런 자동차들입니다. 근데 지금 사이버트럭은 주는 게 아니라 싸게 판다 라는 건데요.
이게 얼마에 파느냐? 이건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것에 따라서 바뀝니다. 여러분들이 한 분 참여할 때마다 천 원씩 깎아주신다고 해요. 일억 사천만 원짜리 차인데 만약에 십사만 분이 참여한다 그러면 빵원 되는 거지. 저희 구독자님들이 백이십만 명이잖아요. 거의 십 퍼센트만 참여하면 무료가 되는 거예요. 아니, 이거를 싸게 파는 게 아니고 그냥 드리는 것 같은데 이거 손해가 너무 크지 않을까요? 살짝 걱정되긴 하지만 어쨌든 나만 아니면 되니까, 어쨌든 내 회사 아니니까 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일단 외관은 여기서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고요. 이렇게 보면 우와, 진짜 한국에서 보니까 또 느낌이 전혀 다르네. 야, 너무 잘 어울려. 이 인테리어 자체가 이 사이버 트럭을 보고서 만든 것 같은 그런 인테리어였었네요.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있나? 리볼트 다 계획이 있었구나. 어? 비슷해. <laughs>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많이 다르긴 하네요. 네, 이거는 지금 총 쏴도 뚫리지 않는 그런 철판이고요. 여기는 총 쏘면 아마 뚫릴 것 같긴 해. 아니, 여기 잘 보니까 지문도 있어요. 이 지문 뭡니까 이거? 지난번에 그 지드래곤 씨 지문 아닙니까? 그런 느낌이 살짝 들지만 사실은 그 차는 아니라고 해요. 차는 다른 차인데 저도 지문 찍어 드리겠습니다. 여기 모카 김한용 지문까지 추가로 찍어 드렸어요. 크기, 아, 존재감, 와, 트렁크, 와, 으짜짜짜짜짜, 으짜짜짜짜, 으짜짜짜. 아, 올라가면 안 돼요? 네. 아, 이게 원래는 됩니다. 원래는 돼요. 제가 위에서 뛰어도 됩니다. 근데 참가자분들께 드리는 차이기 때문에 제가 차마 위에서 뛰진 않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당첨이 되셨어. 그럼 그때부터 여기 뛰셔도 돼요. 그래서 찌그러지지 않습니다. 제가 인서트 넣어드릴게요.
You can do that and it won't break.
이렇게 되는 차예요. 아, 이게 드리는 차니까 되게 소중하게 다뤄야 되네. 사실 이거 제가 여기다가 빡 던져도 되는데 맞아도 안 깨지거든요. 안 깨진다니까요. 아, 보고 계셔가지고 이게 <laughs> 보고 계셔갖고 던질 수도 없고. 아, 만약에 여러분들 당첨되시면 꼭 한번 던져보세요. 그리고 사이버 트럭이면 당연히 총알도 막아내는 그런 차체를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빠따로 이렇게 쳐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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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사실은 괜찮습니다. 이건 알루미늄이고 얘는 스테인레스잖아. 그러니까 얘가 괜찮지 않을까? 제가 여러분들의 차에다 직접 때릴 수는 없으니까 인서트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Pretty good.
Cybertruck one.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지금 사이버트럭을 이 안에서 이렇게 보는 건 의미가 없겠죠. 상태 대략적으로 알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이 차가 어떤 자동차인지, 그리고 어떻게 주행하게 되는지 시승을 통해서 더 자세한 거 알아봐야 되겠죠. 사이버트럭 몰고 나가서 이 차에 대한 모든 것들. <laughs> 야, 진짜 아 떨려, 아 떨려. 제가 사이버트럭 몰아봤지만 그거 미국이었잖아요. 한국 도로에서 이게 과연 가능한 건지, 이게 현실로 다가올 수 있는 건지 나가서 한번 시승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laughs> 아니 이걸 진짜 시승을 해도 되는 거야? 대한민국에서 사이버트럭 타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와, 거의 지드래곤하고 저하고 두 명 아닙니까? 어우 세상에. 나가면 되는 거예요? 진짜? 야, 이거 이래도 되는 겁니까? 와, 와, 야, 너네들 처음 타보지?
손으로 찍어, 손으로. 어이, 뭐 별거 없네요.
자, 제가 이 차를 리뷰해 드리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의 차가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차니까 사용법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차에는 요런 요런 기능들이 있다, 이런 거. 컴포트 모드를 하면 acceleration도 칠 모드 천천히 가게 되고요. Ride and handling도 릴렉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지게 됩니다. 차선 바꿀 때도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바뀌어요. 근데 스포츠 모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가속감도 이렇고요. 핸들 돌릴 때도 훨씬 더 타이트하게 훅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지금 핸들 이만큼 움직이면 훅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너무 이상하죠?
뱀 타는 것 같아.
뱀 같은 느낌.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 차는 지금 핸들과 바퀴가 물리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은 최초의 차입니다. 물론 기존에도 있긴 있었어요. 있긴 있었는데 그 차가 닛산이었죠. 일본 기업답게 이걸 전동화를 시키고서도 거기다가 샤프트를 또 넣었습니다. 아니, 전동화 했으면 그냥 전동화 <laughs> 시키면 되지, 그걸 뭐하러 그 전동화도 하고 기계적 샤프트도 또 넣고. 그래서 평소에는 기계적인 샤프트에 클러치를 통해서 떼놨다가 혹시라도 이거 페일이 났어 라고 하면 다시 기계장치를 연결시키는 그런 방식을 채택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간적인 이점도 전혀 없었고 어, 아무런 장점이 없었는데 테슬라는 이걸 과감하게 그냥 샤프트를 없애버렸습니다. 이 밑에 샤프트가 없어서 좀 심플합니다. 그리고 이 핸들을 돌리는 것에 대해서 제각기 다르게 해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고속으로 달릴 때는 핸들을 돌렸을 때 조금 둔감하게, 그리고 유턴을 할 때는 조금 더 민감하게 해서 내가 핸들을 조금만 돌려도 차체의 바퀴가 더 많이 꺾이도록 이런 식으로 각도를 조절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그래서 스티어링 휠도 전동이에요. 게다가 브레이크도 전동입니다. 가속 페달도 전동, 브레이크도 전동, 모든 것들을 다 전동으로 처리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핸들링이나 스티어링 휠 반응이나 차가 기울어지는 거나 나가는 느낌이나 모든 게 굉장히 가뿐해요. 굉장히 부드럽고, 이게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만족감이 높은 그런 요소일 것 같습니다. 여기 램프가 켜지면 브레이크 램프 켜진 게 빨간색으로 바닥에 반사도 되네요. 그리고 앞에 보면 요거 헤드램프, 어, 내 차 이렇게 멋있어? 내 차만 이렇게 멋있고 딴 차는 대충 그렸어. 내 차만 이렇게 멋있어도 되는 겁니까? 이야, 되게 주목되네. 너무 멋있네. 아니, 되게 우리나라 분들 되게 특이하네. 아니, 그냥, 그냥 사진 찍고 싶으면 찍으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가? 약간 관심 없는 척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슉 이렇게 찍어요. <laughs> 아니, 왜 이러시는 거야? 대놓고 찍으시면 되는데. 차에 대한 관심은 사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슈퍼카 타면 다들 사진 찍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차주들도 뭐 뿌듯하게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슈퍼카 샀지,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못할까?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사실은 그렇게 될 거예요. 우리나라 운전자분들도 어, 자기 차 사진 찍는 거에 대해서 누가 그렇게 부끄러워해. 다들 와, 내 차 찍어주네, 아 뿌듯하다, 이렇게 느낄 겁니다. 전혀 부끄러워하실 일 아니고요. 자동차에 초상권도 없고요. 자동차 사진 찍는 거에 대해서 미안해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어, 찍을 수 있지. 그거 아니면 눈에 띄는 차 산 사람이 관종이지. 그거 사진 찍는 거 당연한 겁니다. 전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고, 예, 많이 찍어주세요. 아, 엄지손가락 딱 해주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죠, 좋죠. 어, 저기 쳐다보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와, 되게 스타 된 기분이다. 아, 이거 가로수길 갖고 가면 진짜 난리 날 것 같은데. 어떤 분이 성수에 이 차를 갖고 갔는데 사람들이 뭐 난리가 나더라고요. 다 사진 찍고 뭐 그냥 엄청난 관심을 불러 모읍니다. 아, 이거 봐, 이거 봐. 멋지지 않습니까? 그렇지, 이렇게 열려야지. 전동으로 이렇게 딱 열리는 거 앞에 달아줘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자동차들 이거 왜 안 해? 프렁크를 자동으로 열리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왜 안 열어주는지 모르겠어요. 야, 이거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돼야지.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나름대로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훌륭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냄새나는 물건이나 그런 것들 차 안으로 전혀 냄새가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될 수 있을 것 같고, 트럭 베드는 아무래도 조금 불안하다고 생각되면 여기다가 짐을 놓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워셔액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여기서 처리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어떻게 닫는지 난 모르겠어요 라는 분들 계시는데 이렇게 눌러도 되는데 여기도 스위치가 있습니다. 여기 스위치가 있어서 이 버튼 누르면 열리고 닫히고를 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거니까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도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오는 차는 그냥 사이버트럭 아니고 여기 파운데이션 버전입니다. 파운데이션 시리즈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어떤 각도에서는 안 보여요. 근데 어떤 각도에서 보면 완전 진하게 보이는 그런 아주 희한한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이야, 멋지다. 진짜 멋지다. 버튼 눌러서 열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 들어가시려면 이런 식으로 열어서, 야, 열었을 때 진짜 요게 간지 아닙니까? 요거 요거 여기 램프가 이렇게 들어와서 밤에 물건을 꺼낼 때 기다랗게 불이 딱 켜졌을 때 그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는 에어 서스펜션도 달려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으로 진짜 높아졌죠? 와, 세상에. 챔버 보세요. 쓰리 챔버에 엄청난 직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동차 역사에서 가장 큰 에어 챔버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차와 함께 개발된 거예요. 와, 대단하죠? 안쪽도 좀 살펴보도록 하죠. 뒷좌석에 앉으면 이렇게 어, 천장 글라스 루프. 와, 너무 좋은데? 그리고 뒤쪽에는 지금 막혀 있는데 이거 셔터를 내리고 올리고를 할 수 있습니다. 등받이는 물론 이렇게 좀 꼿꼿하게 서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뒷좌석 공간 상당한 공간이고요. 그리고 뒷좌석은 이런 식으로 에어 벤트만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시트 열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데도 사용이 되고요. 씨, 핸들 특이한 거 봐. 와, 여기도 지금 엄청난데? 느낌이 어마어마하죠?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한 디스플레이가 달려있죠. 이게 무려 십팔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입니다. 엄청나죠? 이게 시선을 벌써 사로잡고요. 자동차를 이렇게 보면서 벌써 끝났습니다. 이거면 사-, 갖고 싶다라는 느낌이 그냥 딱 들어요. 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물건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을 간단하게 제공해주고 있는데 그렇게 대단한 공간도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라인들을 그대로 이용해서 굉장히 멋지게 보여지도록 하고 있어요. 진짜 사이버틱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는 이렇게 당연히 두 개를 제공합니다. 테슬라답게 디스플레이가 어느 정도 보이도록 이렇게 디자인을 해놓고 있고요. 이것도 아주 멋진 디자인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있으면은 참여하는 방법이 제일 중요할 거잖아요. 사이버트럭 같은 경우는 여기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이벤트 응모하는 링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모델 쓰리 세대는 그 이벤트 안에 들어가 보면 카톡으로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공유하기 버튼 누르게 되면 내 주변 사람들한테 공유했을 때 그때 이벤트에 자동적으로 참여된다고 해요. 여기저기 공유를 해서 이벤트 참여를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톡 전체한테 보내야 되겠다. 게다가 실제로 리볼트에서 파는 매물이고 리볼트의 어려운 진단평가를 다 통과한 차량이라고 하니까 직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볼트에 들어가도 이 차 매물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벤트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 사이버트럭을 자세히 볼 수 있는 페이지를 제공해 주고 있는데 판매가 그리고 현재가가 있습니다. 판매가 일억 사천에서 시작해서 현재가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실 땐 얼마가 됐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이미 빵원돼 있을 수도 있어. 아니면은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아마 하루 이틀 내에 영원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용을 한번 살펴보죠. 이 차는 어쨌든 중고차잖아요. 주행거리 보면 지금 백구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좀 탔으니까 실제로는 요거보다 조금 더 나왔죠. 그리고 사고 이력 완전 무사고, 자차 보험 빵원 <laughs> 당연한 얘기지. 어, 그리고 방탄 외판 있다고 하고 총알 날라와도 버틸 수 있다. 생물학 무기 방어 모드 있고요. 뭔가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이브이 정보, 배터리 제조사 파나소닉, 구동 방식 사륜, 어, 충전료도 있어. 완충 주행거리 오백이십삼 킬로미터, 서울 부산을 한 번에 주행할 수 있어요.
리볼트에 있는 다른 자동차들, 예를 들면 테슬라 모델 쓰리 같은 경우는 미국 주행거리, 우리나라 주행거리를 다 표기합니다. 근데 실제로 운행해보면 우리나라 주행거리보다 미국 주행거리에 더 가까운 걸 볼 수 있어요. 자, 아무튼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요. 오, 디테일한 거 봐. 완전 무사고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도 여기 있고요. 운행 이력, 미국인이 <laughs> 칠 개월간 백구 킬로미터 운행했대. 미국에서 한국으로 직수입. 야, 이런 것도 나오나? 리볼트에 있는 다른 모든 중고차의 배터리 상태를 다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직접 이벤트 들어가서 보시면 좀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 있죠. 이 차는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당첨될 거기 때문에 굳이 안 보셔도 돼요. 여기 모카 이렇게 스티커 붙여갖고 타고 다닐 건데. 아니라고? 여러분들이 당첨되신다고? 네, 그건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리볼트에서는 이거 재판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차를 바로 낙찰 받았어. 그러면 받자마자 그냥 헤이딜러에다가 <laughs> 이거 팔래요 하고 재판매해도 아무 문제 없다고 하니까요. 어, 그래? 그러면은 이거 당첨되면 그냥 일억 사천 버는 거야? 오히려 피를 받아? 그래서 이거 당첨되면은 사실상 로또 일 점 오 등 정도 당첨되는 느낌이다. 야, 진짜 미친 이벤트 아닙니까? 야, 이래도 되는 건가? <laughs> 자, 이쪽으로 넘어오면요. 오, 테슬라 모델 쓰리 세 대가 나열돼 있습니다. 얘는 거의 마지막 끝판이었던 것 같은데. 야, 이렇게 새 차 같은 차를 제공을 해준다고? <laughs> 야, 진짜. 지금 준다는 이 차가 사천백오십만 원짜리 차였네. 되게 비싼 차였네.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리프레시였어. 이천이십이 년 차 이만 킬로 탔다고 하니까 뭐 그럴 수 있겠네. 완전 무사고, 배터리 정상. 네, 이런 것들 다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리프레시, 이것도 리프레시였네요. 삼천오백만 원. 아, 저 차는 배터리가 씨에이티엘이고 이 차는 배터리가 파나소닉이라고 합니다. 둘이 좀 다른 면이 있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세 번째 차, 이 차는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기본형, 어, 리프레시가 아니에요. 약간 구형입니다. 그래서 옆에 보면은 테두리가 크롬으로 반짝반짝하게 돼 있는데 저는 요것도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요거 그냥 wrapping 하시면 돼요. 똑같아, 똑같아. <laughs> 자, 그래서 어, 리프레시 아니기 때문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안에서 이렇게 영상 볼 때 요게 조금 더디다? 약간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프로세서가 아톰 프로세서 들어있다. 인텔이 조금 아쉽죠. 나머지는 다 똑같다. 그냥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없는 게 있다면 저쪽 편은 핸들 열선, 뒷좌석 열선 다 있고요. 여기로 오면은 핸들 열선이 없고요. 뒷좌석 열선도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괜찮아, 괜찮아. 큰 차이 아니야. 뭐라도 주면 좋겠습니다. 공짜인데 뭐. 아, 이 정도면 됐지. 아니, 여러분들 열선 없다고 안 받으실 거예요? 안 받으실 거면 놔줘. 그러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저는 다 만족스럽습니다. 새 차 다 만족스러운 자동차. 자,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사이버트럭. 사이버트럭은 제가 받을 거니까 여러분들 탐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리볼트 사이버트럭 영원 만들기 이벤트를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사이버트럭도 그렇고 저 세대의 모델 쓰리도 그렇고 언제나 이 헤이딜러 리볼트의 이벤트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말 충격적이고 놀라운, 정말 고마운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저희가 그동안 이 이벤트 당첨되시는 분들 보니까 거의 모카 구독자님들이신 것 같아. 아니, 생각해보니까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모카를 구독해서 그런가? 저희 모카 구독자님들 이거 당첨되시려면 댓글로 나 이벤트 참여했다 이렇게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신 분이 이 이벤트에 당첨되시면 백만 원 추가로 드린다고 하니까 꼭 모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